오늘 회의를 시작하기 전 잠깐의 Safety Moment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 잠시 안전 순간을 공유하고 안전의식을 높이는 시간입니다. 함께 안전한 작업 환경을 만들어 갑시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학물질 취급 안전과 MSDS 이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화학물질은 무색, 무취라도 피부와 호흡기를 심각하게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공기 중 노출은 보이지 않아서 더욱 위험합니다. 작업 전에 MSDS, 즉 물질안전 보건 자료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MSDS에는 해당 화학물질의 위험성, 응급조치 방법, 필요한 보호구 정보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이것을 확인하지 않고 작업하는 것은 눈을 가리고 위험한 길을 걷는 것과 같습니다. 화학물질을 다룰 때는 세 가지 보호구가 필수입니다. 첫째, 보안경입니다. 화학물질이 튀어 눈에 들어가면 실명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 방독 마스크입니다. 일반 마스크가 아닌 해당 화학물질에 적합한 필터가 장착된 방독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셋째, 내화학 고무장갑입니다. 피부 접촉만으로도 화상이나 피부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작업 중 몸에 이상이 느껴지거나 강한 냄새가 난다면 즉시 환기하고 현장을 이탈하세요. 조금 참으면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화학물질 노출은 누적되며 한 번 손상된 폐나 간은 회복되기 어렵습니다. 보이지 않는 노출이 더 위험합니다. MSDS를 확인하고 보호구를 착용하고 환기를 철저히 하여 안전하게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